음, 안녕하세요. 아, 추워. 음, 아, 정신 차려. 어, 지금 완전 비상 비상. 좀 늦었어요. 아니, 사실 막 엄청 늦은 건 아니고 옷이 너무 추워서 오늘 날씨가 오 도래요, 오 도. 지금 시간이 지금 집에서 아침 여덟 시 반쯤에 나가야 되는데 화장을 이제 시작했는데 일곱 시 사십 분인 거를 확인했습니다. 천천히, 그지만 손은 빠르게. 이거 진짜 좋아요. <laughs> 뷰티 유튜버당. 잠깐만. 오하사 한번 보고 올게요. 저는 오하사 꼴등이에요. 진짜 망했다. 믿고 있던 정보만으로 움직이지 말라는데? 아 진짜 왜 그러니. 아, 괜찮아 괜찮아. 정신 차려. 오늘은 뭐 항상 제 유튜브에 나오는 그 친구들이랑 같이 갑니다. 항상 만나는 그 친구들. 준비 끝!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늦었어요. 큰일 났어요. 다 왔다 했거든요? 택시가? 왔다. 어, 지금 너무 추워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 아우씨. 아, 으, 추워. 친구들이 눈앞에 안 보여서 불안해요. 처음에 친구들이랑 야, 뭐 어디 뭐, 맥, 맥도날드에서 보자 이랬다가 그냥 서로 야, 맥도날드가 어디야? 야, 너 지금 할리스 앞이야? 서로 막 엇갈리고 못 찾고 이래서 야, 야 센터 앞에서 만나 했습니다. 너무 춥다. 손이 시려울 정도인데? 홍대 언제 또 넘어가요? 찾았어요, 여러분. 어, 막, 막, 뱅크 지금 완전 꾸꾸꾸 레전드. <laughs> 지금 샴푸 완전, 이게 뭐죠?
어때?
헐. 오늘 주인공. 내 사랑. 근데 인형 다 본가에 있어.
아, 인정.
야, 이게 무슨 이라니. 안 갖고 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야, 나, 니네 이러면 나 기현이 생카 때 진짜, 진짜 이, 이거 큰, 큰, 큰 거 햄상이 들고 온다.
다, 다 들고 와. 다 들고 와.
나 이거 하나 가져왔어.
어머, 귀여워라.
식빵기현 잃어버려가지고 <laughs> 너드기현 갖고 왔어.
눈물에 그 결국엔 못 찾았어요?
이거 오늘 달고 다니고 못 찾았어.
아이고. 지금 다 이게?
그리고 혹시 몰라서 이것도 가져왔어. 국이 카드 두 개잖아. 네임펜도 갖고.
그거 안 샀는데.
<laughs> 시골집 특. 서울이면 무조건 네임펜 들고 다녀.
아, 네임펜 갖고 왔어.
그러니까 네이버 나우 같은 게 생겨야 돼. 내가 열까?
근데 네이버 난 이 버전이 제일 좋아. 기현이.
헐, 나 기현이 없는데. 아니야, 너 가져가. 괜찮아, 괜찮아. 엽서는 필요가 없어.
나 완전 좋아.
야, 니네 왜 따라와? 어떡해. 자, 유닛 있어, 유닛? 누구야?
있, 있는 거야. 어, 나 내가 아까 받은 기현이.
나 줘. 아니, 장난이야.
어머.
<gasps> 너무 예쁜데?
야, 얘가 얘가 골라왔잖아.
아, 그니까, 아씨.
너무
네 기운 좋은 거 고르지 말라고. 내가 오른쪽 기운.
헐, 이거 다 줬어. 고마워.
이따가 슬리브 사.
혹시 이거 민혁이 나오면 너 줄게.
당장 까. 아, 나 이거 본지 너무 기억이 안 나.
기현아. 어, 주헌이다.
어, 나 이거 있어. 너 이거 줄까?
뭐야?
이거 있어.
예쁘다.
너 가져. 나 있어.
주헌이 나오셨어.
너 가져.
야, 이거 감동의 현장이야. 이제 날 찍어주려? 어, 형원이다.
뜯었는데 안 뜯기는 거.
이거 형원이야.
이쁘다. 형은 진짜 개 이쁘다.
우와. 책갈피는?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몬스타엑스 아니야?
민혁이다, 저거. 민혁이. 맞았어.
누구 잘 거야?
과연.
아, 누구 원해?
아, 이거 있어. 쟤 민혁이야.
야, 기현이 거기 있잖아. 기현이한테 얘기해.
보고 싶다 들어져 있다. 혹시 오는 거 아니야? 고네.
근데 나 허니 보는 거야.
야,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야, 빨리. 아, 근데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얼굴은 이게 더 잘 나와서.
근데 이 솔직히 의미 있지 않아? 나 이 장면 좀 좋아해.
왜 저래? 너, 너 가져라. 핑크.
삼 등? 오! 오! 축하드려요!
아크릴 배지래.
뭔데?
삼 등 나왔어.
야.
우와, 예쁘다.
와, 감사합니다. 이거 잠시만요. 이거 찍어주면 안 돼? 아, 나 진짜 이민혁 손 잡아보고 싶어. 이민혁 손을 언제쯤 잡아? 나 이거 너무 다 잘 나왔어, 근데. 난 좀 앨범에 두 개밖에 없는데.
야, 김씨 여기 들어오면 무조건 온다.
야, 진짜.
너무 추워.
제가 안에 입다 나와서 그래.
기현 오빠가 안아줬으면 좋겠어. <laughs> 추워서.
안아줘요.
솔직히 말할까를 부를 거고.
어. 그 솔직히 말하니까 또 나레이션까지 해줘야 돼.
아, 알았어. 뭐 해? 하고 좀 이따가 야!
오?
어? 아, 미안. 잠깐 생각 좀 하느라.
야, 너무 좋.
아, 그리고 너네 만나서 부를, 부르고 싶었던 노래가 있었는데. 아, Two Scarlet Letter. 우린 Two Scarlet Letter, 내 완벽한 핏, 내 송, 어.
오.
어, 사 등인데? 사 등 뭐지? 저 사 등 나와요.
랜덤으로 뽑으시는 거예요.
아!
기현이요?
네. 오! 오! 청자 끝났다. 감사합니다. 야! 나 나왔어. 기현 나왔어.
오. 오, 야, 괜찮은데?
어머, 이뻐라. 잘 나왔다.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뭐예요?
일 등 액자입니다.
액자야. 아, 사 등.
야, 잠깐, 어, 아까 했던 거, 그치?
어, 그래도 괜찮은데?
어, 제발.
아.
아, 솔직히 찍어봤자.
가차샵에 왔는데 지금 한 명이 눈 돌아가지고 온다 온다.
어디 갔어? 온다 온다.
이제 가는데? 야, 야, 왜 우리를 놓고 가는 거야? 찾았어요.
없어.
뭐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 내가 찾는 게 뭘 찾았는데? 체인소맨.
차에 임창균 아니, 아니, 아니랄까봐.
아니
아 짜증나 왜 이래 진짜. 전시를 보자고?
아니 아니 아니. 내가 근데 가차 중에 뽑으려 했던 거.
료가 아버지 집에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어 여기. 어. 옛날 거 되게 많을걸? 봐봐 여기 아름다워도 있고.
아 잠깐만.
결국 앨범을 구매하게 되는.
갑자기 갑자기 나 그진데.
식빵기현을 잃어버려서 사게 됐다는 점.
근데 너무 이쁘다.
지금 너 민혁이 원해, 셔누 원해?
나? 상관없어.
상관없어. 둘 중에 한 명?
응, 뭘 해도 다 이쁠 거야.
어.
좋지.
어, 다 들어있다.
이게 유닛이겠지?
혹시 몰라. 일단 뒤집어봐. 오! 오!
어, 어 기현이다.
이거, 어.
이거다 이거. 야 오늘 운이 좋다.
기현이 홀로그램.
오 예.
다음, 아름다워.
다시 도도도. 임창균 손인가? 응? 임창균 손이야?
어?
주헌이 아니? 아, 아니다.
숙이?
어? 손 주인.
아, 손?
깜짝.
<laughs> 야, 보여줘.
아니. 아, 나 이거 알아.
뭐?
나 이거 알아.
뭔지 갑자기.
나 이거 알아. 아, 엑스클랜 빨리 읽어, 빨리 읽어.
줘봐.
아, 싫어. 나 이거.
응.
야. 이거 여기 있는데?
귀여워.
어? 근데 그럴 리가 없잖아.
봐봐, 내가 먼저 봐줄게.
아, 근데 엑스클랜 때문에 사야겠다, 이거.
아, 제발. 아, 진짜 이런.
야, 너 진짜 나 얘 본 것 중에 제일 떨려 보여.
<laughs> 식빵이랑 뭐뭐 있어?
아니, 식, 식빵이랑, 어, 세 버전 세 개일걸?
세 개야?
예쁜데?
저 티켓이 아니야?
식빵을 찾았네요.
네! 와, 미쳤다.
야, 나 오늘 왜 그래?
그니까.
나 오늘 모아서 꼴등이라니까? 근데 왜냐면 이게 기현이가 이게 엄청 예뻤어. 아까 내가 봤을 때 깜짝 놀랐어. 너무 예뻐서. 어떡해, 나 너무 떨리네.
내가 더 떨린다, 야. 단체 포카 아니야, 그거?
단체 이거야?
어, 어, 야, 예쁜데?
어, 야, 왜 근데 유닛이 두 개야?
어, 뭐지?
포카 안 들어있는데?
원래 이렇게 들어있는 건가?
응?
모르겠어. 아, 근데 이런 걸 듣긴 했던 것 같아.
어.
여기 버전이
응.
완전 랜덤인가 보니까.
근데 그 와중에 예쁘다.
팔면은 또 진짜 제일 인기 많은 거임. 민혁이 저 착장 원래.
아니, 난 너네 반응이 이러길래 기현이구나
아, 난
일단 끊을게.
했는데.
근데 그럴만한 그니까 당연한 거임.
에 근데 이제 발 뻗고 자겠다.
그래 내가 내게 좀 brand new heart 멈출 수 없어 beating heart Loving you, loving you, you make it for me too. 해줘. 내게 다가가 for you We must secret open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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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for the A, two for the A. Loving you, you make it for me too. Oh, I 그래서 누구보다 사랑하던 너야. 너가 하는 말 오래 기다렸잖아. 빨리 와. 그 어떤 누구보다 사랑하는 너야. 웃음에서 가장 아름다운 너야. 바보같이 웃고 있어. 뭐해? 무슨 생각해? 야! 어? 아 미안. 잠깐. 뭐 생각 좀 하느라. 뭐야? 무슨 생각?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그냥 별거 아니야. 영화 보러 갈래? 음, 뭐야. 그래 알았어.
뭐 부르지? 아! 나 파이터 랩 해줄까? 아, 나 그거 알아. 나 그거 브이로그에서. <laughs> 나왔어? 어. 얘 개 열심히 해.
널 위해서면 기꺼이 모든 걸 견딜 수 있어. 각오했어 그러니 just believe. 어떻게 나보다 좀 더 난 강해지고 싶어. 날 지켜봐. I can make it, I can make it. 또 쓰러져도 너의 이 모양이 날 일으켜 나의 약진이야 승리를 가져다. Yes, I'm a champion. 누구든 간에 무너뜨릴 수가 있기에 Call me a fire, 분위기 fire, 텐션은 higher, 흐르는 밤에 모두 달려 fire, fire, 따뜻한 fire, fire, 파도 까이고 쌓여도 일어나 여기 달려들어 쉬지 않고 달려. 두 눈에 붙어 fire, 대체 누가 날 말려. 상대 의상 필요 없어 나 이제 한방을 달려. 아!
나도.
누가 널 볼 수 없게 내가 지켜줄게.
누가 널 절대 넌 볼 수 없게 내가 지켜줄게.
넌 너무나 아름다워.
넌 너무나 아름다워.
적이 많아 버렸던 말들이 많아 널 던지려 했.
오!
내가 지켜줄게. 넌 너무나 아름다워.
어 뭐야? 나 이거 아예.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Hey darling, let me take you home, yeah, don't waste my time, yeah. 어중간한 대답은 나, 나, 이 다음에 보기보단 지금의 나에게 집중. 지금 나보다 중요. Everybody tell me I'm a little baby. 급하게 느껴진다면 lay back. Gotta let you know you're running to you right now. Down for your love, yeah, just keep it out. No way, no way, I got no data, I got no radar, I got no 시간 낭비 걱정은 later. 날 구하러 가는 길은 어둡고 험한 cave. 내게 내 고를 걸었어 집어는 like trailer. 거부할 길은 없어, 서서들로 와서 가만히 그대로 서서 따라오면 돼. 길이 보여가 벌써 여긴 너무 길어서 신호를 줘 너의 사랑을 빌어 쏘면 돼.
Bad Liar 할래. 존나 높지?
미쳤다, 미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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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흘러가는 순간들 속에 Feeling up swear on the past. 영처럼 feeling the sorrow. 고이 모은 절벽에.
깊이 파고들어 다시 쏟지 마. Kiss somebody, you know. When you go ahead and 다시 돌아가려 한다면 I say no and let oh I am such a bad liar. You know I feel it in my bones. I'm walking on a fire. I know I'm losing control. 더 빠져들어 너의 love is over. Keep saying no, but I'm a bad liar. You know I feel it in my bones. I love you. I love you all day. I love you always. So loving yourself. 내게 사랑을 알려준 내게 정말 고마워. 눈이 오면 겨울이 오면 넌 날 따뜻하게 녹여. 더위가 오면 더운 여름이 오면 시원한 너의 미소로 날 반겨. 그 웃음 뒤 슬픔이 있어. 그 슬픔 뒤에 떠난 꿈이 많이 있어. 끝까지 항상 너의 옆자리를 지켜. 그러니까 너 내 옆자리에 있어. 도시는 너무 어지러워서 너 하나만 말할 수밖에 없어서 oh, 그런 나의 모든 걸 난 알면서도 by my side, stay by my side. Oh, I'm sorry. Oh, I'm sorry. Oh, I'm sorry, baby. Sorry, baby. By my side, stay by my side, baby. I love you all day. I love you always. So loving yourself. 내게 사랑을 알려준 내게 정말 고마워. 사랑한다, 몬스타엑스. 사랑한다.
몬베베. 고르곤졸라 피자.
한 잔, 두 잔, 비워지는 술잔.
자, 한 잔, 두 잔, 비워지는 술잔.